있어. 풍선! 초롱 풍선하고 놀자. 풍선! 어머, 무서운가. 초롱 풍선 무서워요? 네. 초롱 풍선 무서워요? 초롱!
아씨, 괜히 왔어, 여기. 깜짝이야. 어씨, 이게 다 뭐야. 아, 오늘 여기 왜 이래.
초롱 풍선 왜 무서워?
어씨, 어디를 가도 다 이놈의 풍선.
귀여워.
풍선을 왜 이렇게 다 불어놓은 거야.
어디 갔지?
아, 나 어디가 있어야 돼.
초롱 풍선한테서 왜 멀어졌어? 어디 갔어?
미치겠네, 정말.
귀여워. 어떡해. 왜 거기가 있어?
아, 진짜 불안해 죽겠네.
풍선! 초롱 풍선하고 놀자. 풍선!
왜 자꾸 나한테 던져.
어머, 무서운가.
아씨, 아, 진짜 저 언니 미쳤나.
어디가, 초롱아? 풍선하고 놀자, 언니랑.
아이, 저기 진짜,
<laughs> 풍선 무서워?
저거 확 썰어버려.
어머, 화장실한테까지 가.
아, 안 되겠다.
어머, 도망갔어.
여기 가서 숨어야겠다.
일로와, 언니한테 와.
아, 나 진짜.
언니한테 와. 풍선 무서운 거 아니야, 일로와.
저걸 어떻게, 씨.
일로와.
아우, 씨.
언니한테 와.
아우, 저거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걸 저거 확 그냥.
무서웠어? 어이구, 어이구, 무서웠어. 일로와, 언니한테 와.
우씨. 우씨, 확 그냥, 씨. 나한테 던지지 마라.
풍선 무서워? <laughs> 풍선 무서웠어?
아우!
이거 무서워?
나 진짜 안 참는다.
초롱이 이거 무서워? <laughs> 초롱아, 그러면 언니가 이거 보여줄게. 초롱이 이거는? 초롱아, 이거는? 봐봐. 이거 봐봐. 이거 봐봐, 초롱아. 아, 귀여워. 아, 예쁘다.